안녕하세요. 황봉옥 전통된장집입니다. 저희가 메주가 한지 한 20일 정도 되었거든요. 이렇게 밖에서 1차 건조해서 2차 여기에 발효실에 넣어서 또 2차 건조하면서 이렇게 발효도 되고 하는데, 오늘 한 20일 되면 이렇게 하얀 꽃이 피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메주가 이렇게 하얀 꽃이 피어야 된장이 달고 맛이 있어요. 특히 간장도 아주 답니다. 그래서 메주가 이렇게 하얗게 겉은 하얗게 꽃이 피고 안은 이렇게 짜게면 노란 꽃이 피어야 우리가 된장이 맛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메주가 이렇게 하얀 꽃이 피자면 요 안에 있는 온도, 습도 이런 이게 잘 맞아야 되거든요. 저희들은 여기 전체가 발효실로 지었는 건데 여기 남향으로 되어서 햇빛이 자연 햇볕이 잘 들고 해 바람도 사방으로 바람이 잘 들어오고 해서 아침 저녁으로는 사방의 문을 아침 저녁이 아니고 낮에 이렇게 사방 문을 열어서 또 이렇게 환풍을 시키고, 그리고 또 2시간 정도는 또 여러분들 따뜻하게 해서 또 발효시키고 이래 하거든요. 그래서 저녁에도 문을 살짝 열어놓고 가거든요. 안에 습도가 높아지면 여러분 또 푸른 곰팡이가 피고 여러분들이 그게 잡균이 돼서 우리 몸에 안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푸른 곰팡이가 안 피도록 하려면 적당한 바람도 들어와야 되고 우리가 온도도 적당하게 맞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너무 더워도 안 되고 그렇거든요. 오늘 이렇게 우리 이렇게 하얗게 발효된 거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보면 신기하죠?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하얗게 꽃이 필까 싶죠? 너무너무 아름답고 너무너무 예뻐요. 저는 이렇게 하얗게 메주가 이렇게 발효될 때가 제일 행복합니다. 여러분 이 향긋한 냄새도 나고요. 여러분 연말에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